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요즘 뉴스나 유튜브를 보면 이공삼공 청년, 청년이라고 하는 이 키워드를 놓고 검색을 하면은 뉴스나 유튜브에서 매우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일까요? 우리 지비에스에서도 공유하는 기도 제목들을 나누고 살펴보면은 우리 청년들의 개인적인 삶과 연관되어 있는 기도 제목들을 많이 나누곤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이 응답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하고 또 믿음과 신앙이 성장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너무 한국교회가 개인적 차원의 기도 제목만 나누고 복 달라, 축복 달라, 내가 원하는 기도만 응답되기를 원하는 이러한 기복신앙을 갖고 있다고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내 기도만 되기를, 응답되기를 원하면 그것도 잘못된 신앙인데요. 한편으로는 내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내가 어른스러운 믿음을 갖기 위해서 내 개인적인 기도는 좀 줄이고 마치 공적인 기도를 더 많이 드릴 거야, 내 개인적인 기도는 아예 드리지 않을 거야 하는 것도 다른 모습의 교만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연약하고 유한한 인간은 하나님을 의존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의존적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말이 어렵죠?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우리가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할 때 내 개인 기도는 오십, 뭐 한국교회와 나라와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는 오십 퍼센트, 오십 대 오십으로 기도하면은 그 사람의 믿음과 신앙이 성숙한 사람일까요?
아니면 내 개인 기도는 삼십, 아니면 성숙한 공적인 기도는 칠십 퍼센트 정도 드리면 그 사람의 신앙과 믿음은 성숙한 사람일까요? 우리가 정말 영적인 성숙도, 장성한 분량의 믿음을 체크할 수 있는 기준은 기도 제목에 있다기보다는 우리가 본질에 바로 세워져 있는지를 확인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볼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기도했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내가 직장 취업, 이직을 놓고 오랫동안 기도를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면접이 보고 그 직장에 취업하게 됐습니다. 이직하게 됐습니다. 연봉도 너무 좋고요. 직장 상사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집도 가깝고, 우리 기도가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응답되었을 때 여러분들의 마음과 기분은 어떠실 것 같아요? 정말 날아갈 듯이 기쁘고 행복하죠. 우리가 단순히 그냥 기분 좋은 차원으로 끝날까요? 야, 우리가 하나님 살아 계시구나 라고 고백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건 어떠세요, 여러분? 우리가 오랫동안 기도했던 연인, 배우자를 놓고 기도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기도하다가 어느 날 아는 지인이, 야, 내가 아는 남자 형제 있는데 너 한번 만나볼래? 아, 소개팅 뭐 맨날 똑같이 그 나물에 그 밥이지. 반신반의하면서 카페로 나갔는데 그 남자 형제 실루엣이 보이는 거예요. 가까이 앉아서 보니까 그 남자 형제 막 비주얼이 그 선재 업고 뛰어의 변우석 같이 생긴 형제가 있는 거예요. 아니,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라 성격도 좋아. 나랑 대화 코드도 너무 잘 맞아. 더 사기적인 건 웃기기까지 해. 정말 흠도 없는데 믿음까지 좋아. 여러분, 우리가 오랫동안 기도했던 그 배우자를 만나고 교제하고 결혼까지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분이 어떠실 것 같아요? 뭐 기분이 좋은 차원이 아니라 정말 날아갈 것 같고 뭐 하나님 앞에 뭐 엎드려서 뭐 절해서라도 뭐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기분이고 마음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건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오늘 밤 만약에 죽게 된다면 죄와 사망의 인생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망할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셨습니다. 이 소식을 여러분들은 들으셨을 때 어떤 기분과 마음이 드십니까? 말씀 안 하셔도 여러분들 표정 보면 딱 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별로 관심도 없고 감흥도 없고 그냥 내 기도, 내가 원하는 하나님 앞에 내 소원이 응답되는 것보다 내가 뭐 영생을 얻는 거, 천국 가는 거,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거 벌써 나와 와닿지 않는 얘기로 들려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영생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영어로 good news, 좋은 소식이라고 해요. 여러분, 성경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와 주제들이 있는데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어디냐면 바로 오늘 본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예수님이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승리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최고의 선물을 이미 받았는데 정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복음이, 이 기쁜 소식이, 이 최고의 선물이 정말 최고의 선물답게 여러분들 감격하고 감동하고 기쁨이 있으십니까? 제가 사랑의 교회 오기 전에 이전 교회에서 중고등부 사역을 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아이들 같이 예배드리고 케어를 했는데, 여러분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이 세 학년 중에서 가장 출석률이 낮은 학년이 어떤 학년인지 아세요? 고삼이에요, 고삼. 대학 입시, 수능 준비 때문에 이 아이들이 고일, 고이 때 은혜 받고 막 수양회도 가고 수련회도 가도 고삼 되면은 다 하나같이 학원 가야 돼요, 입시 준비해야 돼요 하면서 교회 빠지기 시작하고요. 부모님들조차도 아이들이 공부하고 학업 준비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래, 교회 잠깐 빠질 수 있지, 수련회 가는 거, 수양회 가는 거, 그래, 입시 준비하니까 지금은 공부에 집중해라 하면서 부모님들도 눈 감아줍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그 고등부 사역을 하면서 놀라운 건 뭐냐면 고일, 고이, 고삼 중에서 고삼 부모님들이 제일 뜨겁게 기도해요. 수능 백 일 기도해. 아, 막 교회 천장이 막 떠나갈 정도로 막 주여, 막 우리 아들 살려주옵소서 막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예. 그것뿐입니까? 뭐 수능 삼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 하면은 고삼 부모님들이 가장 맨 앞줄에서 이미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전투 준비, 영적 전투 준비. 그러면서 자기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겠다라고 열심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현실은 우리 대한민국 청소년 아이들 예수님을 믿습니까? 라고 하는 이 설문조사, 복음화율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대한민국의 청소년 아이들의 복음화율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응답했던 아이들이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교회 나오고 예배 드려도요, 예수를 믿고 있지 않아요. 삼 퍼센트면요, 선교학적으로 미전도 종족이라 그래요. 미전도 종족은 뭐냐면 복음이 들어가지 않았거나 일, 이 퍼센트의 그 종족이 믿고 있을지라도 교회가 활성화되기 힘든 어려운 상태, 미전도 종족. 지금 청소년 아이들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대학에 들어가고 잘 되고 앞래가 응답, 미래와 비전이 잘 되는 것, 예수 믿는 것보다 더 중요하잖아요. 우리 아이들 나중에 대학 입시하고 나중에 복음 받아들이고 예수 믿어도 되잖아요. 우리 아이들, 자녀들, 그리고 또 우리가 갖고 있는 개인의 기도 제목이 지금 당장 응답받는 게 중요하지, 영생을 얻고 예수님 믿는 거, 그거는 나중으로 미루고 뒤로 젖혀줘도 되는 그러한 상태로 오늘날 우리가 복음을 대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오랜 생활, 오랜 세월 동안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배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공생애 사역, 십자가 죽음, 부활, 승천, 재림. 오랫동안 신앙생활한 우리 청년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라고 하면 설명하시는 청년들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머리 안에는 복음에 대한 이론과 지식과 커리큘럼만 있지 우리 삶 가운데는 복음의 능력이 결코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 정말 복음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까? 그만큼 중요한 가치입니까? 복음이 있는 것 하나만으로도 내 인생의 그 어떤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만족하며 살아가실 수 있습니까? 내가 열심히 교회를 출석하고 지비에스 참여하고 사역도 두 개, 세 개 중복해서 할지라도 여러분 죄송한데요, 딱 한 가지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복음을 제대로 믿지 않고 있으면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잘못되었다라는 거예요. 복음 없는 노력, 복음 없는 열심, 이것은 결코 생명력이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착한 일, 선한 일을 하면서 내가 구원을 받을 거야, 내가 하나님께서 착한 일을 하면 하나님이 나를 좋아하시겠지? 예수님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이 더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멘. 복음이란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의 삶 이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천국과 지옥은 내가 갖고 있는 행위, 내가 갖고 있는 공로, 내가 교회 생활을 얼만큼 오래 했고 출석도장을 찍었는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진심으로 믿고 나의 모든 죄를 주님께서 담당해 주셔서 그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사함 받았다, 의로워졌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이 영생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힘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된 것이에요. 혹시 오늘 이 자리에 교회 생활한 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계실까요? 여러분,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피피티를 한번 띄워주실까요? 꽃, 네, 제가 준비한 피피티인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그 왼쪽 편에는 꽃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오른쪽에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오른쪽에는 꽃의 몸통이 있는데요. 여러분, 가장 이상적인 꽃은 어떤 꽃일까요? 몸통과 꽃이 붙어 있는 게 가장 이상적인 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믿음과 행위가 같이 있을 때 가장 이상적인 모습일 겁니다. 그런데 만약 한쪽에 행위만 있고 행위인 꽃만 있고 한쪽에는 믿음, 꽃의 몸통만 있다고 가정한다면 사람들은 그 행위 꽃만 보면은 아, 너무 아름답다, 선하다 라고 칭찬할 줄, 칭찬할 수는 있으나 여러분, 저 꽃만 있는 저 꽃은, 행위는 살아있는 걸까요? 죽은 걸까요? 죽어있는 겁니다. 아직 꽃은 피지 않았지만 꽃의 몸통이 아직 있다면, 그 꽃의, 꽃의 몸통인 믿음만 있다면 여러분, 저 믿음, 꽃의 몸통은 살아있는 걸까요? 죽은 걸까요? 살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은, 복음에서는 행위보다 믿음이 앞섭니다. 우리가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내 행위와 공로, 내가 선하게 착하게 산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영생을 주실 수도 있지 않을까? 내 죄가 조금 더 용서받지 않을까? 그것은 결코 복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피피티 내려주세요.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이 갖고 있는 잘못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행위결벽증, 도덕결벽증. 마치 착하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뭔가를 용서해 주시고 더 좋은 것을 주시겠지라고 하는 것. 영생에서만큼 결코 여러분 이 원리가 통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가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는 것이 나의 공로와 나의 선한 행실을 통해서 구원받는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그 선한 일을 한 내가 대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흔히 자주 쓰는 용어가 바로 은혜죠. 우리가 은혜 받았어. 은혜는 값없이 주는 빵, 여러분들한테 값없이 무료로 준다라는 거예요. 단 믿기만 하면은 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도 같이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진리를 따르는 자는요, 빛으로 나아갑니다. 여러분, 저는 정말 안타까운 게 무엇이냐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세상 어둠은요 빛을 미워한다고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안타까운 현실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미움받는 것보다 더 비극적인 건 우리가 당연히 내뿜어야 될, 발산해야 될 빛조차 없어서 세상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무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진리 빛 가운데로 살아가고 선한 빛으로 영향력을 끼치는 삶조차 그 빛이 없어서 세상을 우리를 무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짜 복음을 소유한 사람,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여러분 빛이 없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구원의 스위치를 딱 켰을 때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빛을 발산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 스위치를 켰는데 전구에 빛이 들어오지 않으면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한번 스위치를 키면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전구가 닳지 않는 이상 계속적으로 변함없이 빛을 내비춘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힌트를 얻었어요. 복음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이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빛을 발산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과거 어, 대한민국 대통령이었던 박정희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이 박정희 대통령이 이 군대에 있는 모든 각 군의 장군들, 장성급 이상, 별, 별 이상단 높은 고위 장군들을 모아서 연회, 만찬회를 열었습니다. 격려하는 차원에서. 근데 그 자리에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고 있었던 나희필이라고 하는 나희필 장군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박정희 대통령이 그 돌아가면서 장군들한테 수고했다고 술잔에다가 술을 친히 이렇게 따라주는 거예요. 어, 김 장군 수고했어 하면서 술을 따라주는 거예요. 박 장군 고생 많았어 하면서 술을 이렇게 따라주고 있는 거예요. 장군들 한 명 한 명 대통령이 친히 건네준 술잔을 원샷으로 다 들이키고 마시는 거예요. 근데 나희필 장군의 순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박정희 대통령이 그 나희필 장군의 술잔에다가 술을 딱 따라줬는데 나희필 장군이 박정희 대통령한테 했던 말이 무엇이냐면, 각하, 저는 술을 못합니다. 저에게 사이다를 주십시오. 그 말을 하는 순간 연회장이 아주 고요하게 정적으로 뒤덮인 거예요. 그냥 마치 살얼음판이 된 거예요. 아니, 국군 통수자 대통령이 준 술잔을 일개 장군이 그걸 거절해? 박정희 대통령 표정이 굳어버린 채로 무안해가지고 그 술병을 일 분 동안 무안해가지고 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이 일 분이 마치 무슨 열 시간 이상 되는 것처럼 아주 고요하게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란 거예요. 근데 옆에 있었던 그 국방부 장관이, 각하, 이 사람은 술 못합니다. 제가 대신 술 마시겠습니다 해가지고 나희필 장군의 술잔 딱 뺏어가지고 자기가 대신 마신 거예요. 그러면서 그 박정희 대통령이 굳은 표정으로 무안해하면서 그 연회장을 떠났대요. 박정희 대통령이 떠나고 나니까 그때 경호실장이었던 박종규 경호실장이 나희필 장군한테, 선배님, 아, 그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니, 일개 대통령이 주는 술잔인데, 아니 그거 좀 술을 안 마신다고 해도 대통령 앞에서 입잔이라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 정도의 융통성도 없습니까? 너무한 거 아닙니까? 나희필 장군을 둘러싸가지고 옆에 있었던 선배 장군들이나 그 군대 장성들이, 야, 나 장군, 야 대통령이 주는 실, 그 술잔인데 그거, 야 너 그거 받았으면은 너가 대통령한테 좋은 이미지로 찍힐 수 있는 건데 너 그거를 버리냐? 야, 나 장군, 너만 예수 믿냐? 나도 교회 장로야. 너만 예수 믿는 거 아니야. 야, 그렇게 경솔하게 행동해가지고 이 연회장 만찬장 네가 다 엎어버리냐? 그냥 비난하고 질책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나장군이 그렇게 한 소리를 다 한 바가지 듣고 나서 풀이 푹 죽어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집에 딱 들어서자마자 그 아내 되시는 그 박영래 권사님이 딱 남편이 평소와 표정이 다르니까, 여보, 오늘 무슨 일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이필 장군이 자기가 있었던 일을 다 얘기한 거예요. 그때 아내 권사님이, 야, 이 등신아, 어? 이 원수 화상아, 어? 그 좋은 기회를 놓치고 그렇게 대통령 술잔을 거절하다니 그거 말이 돼? 어? 라고 한 게 아니라 라고 한 게 아니라 이 권사님이, 여보, 여보 어깨에 있는 별은 떨어졌을진 몰라도 하나님 나라의 별은 떨어지지 않았잖아. 그거면 됐어 라고 하면서 그 남편과 같이 부둥켜 안으면서 울면서 기도했대요. 그 만찬장에 있었던 장군들이 다 동일하게 했던 말이 뭐냐면, 나 장군, 내일 책상 정리해. 내일 반드시 문책성 인사 불이익이 분명 있을 거야. 다음날 책상 정리해. 나 장군, 나이필 장군이 출근해가지고 가장 먼저 했던 게 진짜 책상을 정리했대요. 근데 웬걸 청와대에서 진짜 연락이 온 거야. 청와대로 오라고. 그러면서 나이필 장군이 가는데, 하, 이게 무슨 일일까? 내가 잘한 것도 없는데 해서 청와대에 갔는데, 청와대에서 나이필 장군에게 문책을 한 게 아니라 나이필 장군의 믿음과 신앙을 높게 사가지고 어깨에다가 별을 하나 더 달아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너무나 힘듭니다. 내 힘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복음, 진짜 예수님을 진짜 믿으면 우리의 삶에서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도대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시지만 무엇이 다른 게 있을까요? 각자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시면 좋겠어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삶이 다르다는 거예요. 가끔 청년들이 저에게 물어요. 목사님, 예수는 믿고 내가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았지만 그래도 행실이나 행위는 어차피 그냥 뭐 이제부터 예수 믿고 내가 영생을 얻었으니까 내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도 구원이 있나요? 라고 질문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사람은 예수님을 진짜로 믿는 게 아닙니다. 복음을 이용하는 자일 뿐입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아갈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진리로 고백하시고 진짜 믿으신다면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빛과 생명력의 영향력을 나타내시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생을 얻은 삶은 시간선으로 표현하면은 무한히 직선이 펼쳐져 있는 선일 겁니다. 우리 인간의 인생이 백 년이라고 가정한다면 그 무한히 펼쳐진 그 영원한 생명의 선에서 인간의 백 년은 점 아니면 먼지만큼도 작을 것입니다. 근데 이 땅에서의 삶이 앞으로의 영생에 대한 삶에 대한 행위에 대한 심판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영원한 생명의 삶에다가 여러분들은 올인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지금 이 땅에서의 내가 원하는 것에만 만족하며 사시겠습니까? 영생을 진짜 믿는 사람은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요? 나그네 인생을 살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잠깐 살고 가는 것에서 내 욕심과 내 욕망과 내가 원하는 것에만 몰두하지 않고 오히려 이 땅에서 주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이 시간 같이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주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복음을 머리로만 알고 이론으로만, 이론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진짜 주님 믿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아직까지도 복음을 믿지 아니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복음을 믿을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삶에 정말 놀라운 능력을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메시지만 하나만 더 전할게요. 제가 목회를 한 지 이제 십 년이 지났습니다. 목회를 하면서요, 많은 중고등학생, 청년들, 주일학교 아이들도 만났는데요, 그들이 가장 은혜 받고 뒤집어지는 현장이 수양회더라고요. 혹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아직 수양회에 등록하지 않은 분들 계신다면 꼭 등록하시길 바랍니다. 일정이 있죠. 환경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확실한 거는요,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은혜를 듣는 장소와 자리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복음의 능력과 은혜가 하늘문을 여시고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이 믿음의 첫 걸음을 내딛는 역사가 일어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